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들녘에는 온갖 곡식과 열매들이 마지막 살을 찌우기 위해 한창입니다. 벼들은 노랗게 익어가면서 고개를 숙이고 감나무에 달린 감들은 노랗게 붉게 물들어갑니다. 호박은 호박대로, 밤은 밤대로 벌어져 떨어지고 햇빛 아래 석류가 붉게 빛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우리가 잠든 밤에도 벼들은 수런수런 알곡을 영글게 하느라 들녘은 소란스럽습니다. 이제 한 10여일 지나면서부터는 벼를 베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자정이 넘는 시간까지 벼 베는 기계 소리가 그치지 않습니다. 한 알의 쌀이, 곡식이, 열매가 우리 밥상에 올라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손길들과 보살핌과 격려와 수고가 있는지 돌아봅니다. 이른 봄에 농부가 벽시에서 싹을 틔워 모종을 하고 모종이 자라면 벼 심는 기계로 논에 심습니다. 농부는 수시로 논물을 살펴봐야 합니다. 비가 와서 논에 물이 많으면 물꼬를 터서 벼가 잠기지 않게 해야 하고, 비가 오지 않아 가물어서 논바닥이 갈라지면 저수지 등에서 물을 끌어다 논물을 방방하게 채워줘야 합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주인의 발소리를 자주 들은 곡식들이 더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는 말처럼 시시때때로 벼를 살핍니다. 혹시 병에 걸리지는 않았는지, 제때에 맞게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어디 농부뿐이겠습니까? 바람은 살랑살랑 불면서 부채질을 해주고 벼꽃에 나비도 날아와 앉았다 가고 왜가리나 백로도 논속 우렁이 등 먹이를 잡아먹으며 벼와 친구가 되어줍니다. 그리고 태양은 따뜻한 빛을 내리 비춰줘야 하고 구름은 비를 만들어서 비를 내려줘야 합니다. 벼가 자라는데 세상 만물이 함께 참여합니다. 비단 벼뿐이겠습니까? 우리 인간을 비롯한 세상 모든 만물이 결국 서로서로 돕고 격려하고 보태고 수고함으로써 공생, 공존하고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는 가을입니다.
이런 좋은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교우님을 비롯하여 세상 모든 만물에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 그릇에 밥을 먹기까지 세상의 모든 만물이 참여하지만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밥 한 그릇은 곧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밥 한 그릇에 담긴 의미를 헤아리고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한 알의 곡식은 우주를 품고 하나님을 품고 있습니다. 한 그릇의 밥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하나님도 함부로 대하는 사람입니다. 밥 한 그릇은 현실적으로도 우리의 살과 피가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양식입니다. 밥 한 그릇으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양식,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는 모든 것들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우리의 피와 살입니다. 한 그릇의 밥을 벌기 위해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통과 때로는 수치와 모욕까지도 견뎌냅니다. 오늘 구약 성경 본문인 출애굽기 12장에서는 유월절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유대교에서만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들은 아직도 메시아가 오시기를 고대하고 있고 그리스도교 교회는 이미 오셨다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까닭입니다. 유월절은 유대인의 연례 제전으로 지난다, 넘어뛴다 혹은 목숨을 용서한다는 뜻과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로 접어든다, 건너 지나간다, 달랜다, 춤춘다는 뜻도 있습니다. 성경 본문을 보면 유월절은 첫 달 14일 저녁에 베풀어지는데 절차를 잠깐 살펴보면 제일 먼저 첫 달 10일에 흠없는 1년 된 어린 양이나 새끼 염소를 집에다가 간직해둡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의 온 가정이 14일 저녁에 간직해둔 양이나 염소를 잡습니다. 그 다음에는 양이나 염소에게서 나온 피를 문설주와 문 위를 가로지른 나무인 인방에 피를 바릅니다. 그리고 머리와 수족과 내장까지도 그대로 둔 채 굽되 설익거나 물에 불려서 혹은 국을 끓여서 먹지 않습니다.
이것을 먹을 때는 누룩 없는 빵과 쓴 나물과 같이 먹고 허리에는 띠를 띠고 발에는 신을 신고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급히 먹어야 합니다. 아침까지 집안에 있어야 하며 마지막으로 남은 음식은 다 태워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은 그날 밤에 애굽 땅을 지나가면서 애굽 땅에 처음 난 것, 사람이든 짐승이든 가리지 않고 목숨을 거두고 신들을 벌하겠다고 하십니다. 다만 문설주에 흠없는 그 양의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은 그것을 표적으로 알고 재앙을 피하게 해주시겠다고 하며 이날을 영원히 대대로 기념하여 지킬 것을 당부하십니다. 한마디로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 마지막으로 준비해서 먹은 음식과 그 음식을 만들기 위해 잡은 흠없는 어린 양이나 염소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름으로 해서 첫 아들과 첫 짐승이 죽임을 당하는 재앙에서 면하게 한 데서 온 것입니다. 한 점도 흠없는 새끼 양이나 염소를 불로 태운다는 것은 아직까지 불순하거나 더럽혀지지 않고 지극히 깨끗한 제물을 마지막까지 깨끗하게 보존하겠다는 것입니다. 불은 불순하거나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하는 정화의 기운을 가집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죽은 사람의 옷까지 그런 것들을, 남은 물건들을 태운다거나 죽은 사람을 화장하는 행위 등은 불이 가진 정화의 의미의 실질적 행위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사람이든 짐승이든 처음 난 것, 즉 첫째의 목숨을 거두어 간다는 것은 그 생명을 세상에 내놓은 사람이든 짐승에게는 처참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첫 자식을 얻었을 때를 생각해 보면 딸이 됐든 아들이 됐든 남다른 감회와 기쁨을 누립니다. 처음 시작이 잘 되면 뒤에 따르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될 것 같습니다. 첫인상이 좋으면 벌써 반은 친구를 얻게 되고 첫 사랑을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하고 간직한다는 말도 있는 것처럼 처음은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정화된 짐승의 피를 바른 집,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재앙을 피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흠없는 새끼 양 그리고 염소가 이스라엘 백성의 살과 피가 되어 그들을 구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본문인 요한복음 6장 48절에서 50절 말씀을, 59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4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생명의 빵이다 고 선언하십니다. 그런데 그 빵이 예수님 자신의 살이라고 하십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생명의 빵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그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영원히 살 수 있고, 그 사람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도 그 사람 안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지 않고 의심하는 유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진정으로, 진정으로 라는 간곡한 표현을 씁니다. 부모가 죽는 순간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리더라도 딱 하나만큼은 기억해 줬으면 하고 바라는 것을 남기는데, 그것을 우리는 유언이라고 합니다. 부모님이 남기는 그 유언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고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 하나만을 기억하고 이것 하나만을 행한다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원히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리적이나 신학적으로 보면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는 이 행위가 성찬식과 결부되어 있는 것으로, 초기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성만찬을 예수님이 최후 만찬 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감사하였다는 그 뜻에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성찬의 그 신비적 의미가 강조되면서 이그나티오스는 6장 54절을 가리키면서 떡과 포도주를 불멸의 약, 죽음을 막는 해독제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평상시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네. 그런데 죽음 이후에 대해서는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죽은 이후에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사라진 다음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죽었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였던 내가 하나님의 그 자녀가 아닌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수명을 대략 100년으로 생각하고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100년을 산다는 유한성을 뛰어넘어 영원히 산다고 한다면 지금처럼 살지는 않을 것입니다. 100년 산다고 하는 사람과 영원히 산다는 사람의 어떤 생각과 그 사람의 태도에는 많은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100년 정도만 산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욕심을 부리고 타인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정해진 시간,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그 불안감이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지 못하게, 그 불안감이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지 못한 편협하게 만듭니다. 그 나를 사랑할 시간, 나 자신을 사랑할 시간, 내가 누릴 수 있는 어떤 안락함, 편안함, 내가 가질 수 있는 빛나는 어떤 보석들, 내 몸에 걸칠 수 있는 아름다운 옷들을 이웃과 나눌 시간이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나만, 내 가족만 생각해도 시간이 없고 부족한 시간입니다. 맛있는 것을 많이 먹어야 하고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어야 불안하지 않습니다. 실상은 아무것도 아닌 먼지에 지나지 않는데 든든하게 느껴집니다. 착각 속에서 살게 됩니다. 진짜로 살아있다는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영원히 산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다면 1%의 불안한 마음도 없음은 물론이거니와 나를 포함한 이웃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은, 그런 한없이 마음이 넓어집니다. 많이 갖기 위해 안달복달할 필요도 없고 오늘이 불편했다면 내일은 좀 더 편안해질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해진 옷을 입는 날이 있으면 몸에 잘 어울리는 옷을 입는 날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하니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웃과 무엇이든 나눌 수 있습니다. 쉽게 용서할 수 있습니다. 화를 낼 필요도 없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는 시간이 영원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숨을 쉬는 현실적 삶을 사는 것은 100년가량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 그 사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그 사람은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때문에 사시는 것처럼 예수님을 먹은 그 사람도 예수님 때문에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신데 무엇이 두렵고 무엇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고 용서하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는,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와 가깝지 않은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 땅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는 이곳, 영원히 사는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빵, 밥은 생명의 희생입니다. 무릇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은 나 아닌 다른 생명체를 먹음으로써 존재할 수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먹이사슬이라고도 말합니다. 풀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를 새가 먹고 새를 동물이 잡아먹습니다. 이렇듯 자기보다 더 약하거나 낮은 또는 더 높은 생명에게 밥이 되어줌으로써 역설적이게도 자기 존재의 의미를 완성합니다. 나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밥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기꺼이 희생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에서 우리들의 유월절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었습니다 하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흠 없는 양이었습니다. 참의 사람, 약하고 보잘것없고 죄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땅 위에서 함께 굶주리고 함께 목말랐던, 그리고 끝까지 죽으면서까지 사람을 사랑한 죄밖에 없는 하늘에서 내려온 참 생명의 밥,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육신뿐 아니라 영혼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의 밥이 되어주셨습니다. 한 그릇의 고봉밥이 되어주셨습니다. 내 앞에 놓인 한 그릇의 고봉밥 앞에서 우리는 감사해야 하고 겸손하고 옷깃을 여미는 공손함을 갖춰야 합니다. 우리 앞에 한 그릇의 밥을 밥으로 놓이신 예수님, 영생의 밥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셔서 영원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피와 살이 되고자 하시고 기꺼이 우리의 밥이 되신 주님, 우리의 약한 심령에 성령의 은혜가 찾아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사건의 보도 장면을 읽을 때 통곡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과학 서적이나 법학을 읽듯이 성경을 글자를 따라가며 읽지 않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피를 흘리신 쇠못에 살이 찢기고 뼈가 으스러지는 처절한 구원의 역사였음을 똑똑히 깨닫게 해주십시오. 주님, 예수 그리스도라는 밥을 먹은 우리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뜻으로 둘러싸여 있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도되고 있고 지탱되고 있음을 고백하게 해주십시오. 생명 세상에 함께 지금 여기에 함께 존재한다는 사실을 매 순간 놀라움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의 신비한 은총과 능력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한 그릇 밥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